들어갔습니다. 석점차 남아있는 시간 이 초. 잡고 허훈 넘어옵니다. 던지는데요. 와! 동점! 동점! 허훈의 빅 샷! 와!
어, 득점이 인정된 것 같죠?
득점 인정됐어요. 와! 허훈의 이 버저비터와 함께 지금 육십팔 대 육십팔이 됐습니다. 와, 드라마도 이런 드라마는 없을 것 같은데요.
삼 차 연장. 오리온이 두 점 앞서 있습니다. 이 점 삼 초가 이제 시작됩니다. 데릭슨 잡자마자 던졌습니다. 마커스 데릭슨! 마커스 데릭슨! 오늘의 진짜 영웅은 바로 여기 있었습니다. 마커스 데릭슨이 팀의 개막전 승리를 이끕니다. 와, 대단한 승부였습니다.
아, 네. 정말 대단한 선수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.
케이티 소닉붐 정말 치열한 삼 차 연장 승부 끝에 오늘 경기를 승리로 장식했습니다.
아, 네. 정말 눈 순간 저도 짜릿할 정도로 상당히 멋진 슛이 나왔고, 아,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일 구 성공 이후에 이 구. 자, 이 구는 들어가지 않았고요. 쳐낸 이후에 한 번에 길게 던져. 이게 들어갔습니다.
아, 이게 인정이 될까요?
자, 고양 오리온의 홈 개막전 일 쿼터 끝나는 시점 하부민의
어, 공이 날아가는데 굉장히 먼 거리인데 들어갈 것 같았어요.
엄청 멀지 않았나요?
거의 이십 미터가 넘는 거리였는데,
여기서 와.
아, 공 라인이 이쁘게 똑바로 가죠.
네, 떨려오는 마지막 시간입니다. 마지막 육 점 삼 초. 첫 패스 건네받은 이대성, 앞에 김영환이 맡고 있습니다. 속도를 냅니다. 이대성, 로슨, 컷인, 로슨 득점! 동점이 됩니다. 자, 칠십팔 대 칠십팔, 사 쿼터까지 양팀 마무리가 됐고요. 잠시 후에 연장 이어가겠습니다.
아, 네. 로슨 선수 집중력 보세요.
네.